백두산 가면 꼭 가봐야 할 명소 10곳. 1. 천지. 신비로운 화산호수. 푸른 물빛의 감동. 2. 장백폭포. 높이 68m. 백두산에 눈물이 흐른다. 3. 온천지대. 끓어오르는 자연의 에너지. 화산지형의 선물. 4. 백화대협곡. 기암괴석과 단풍이 어우러진 대자연. 5. 이도백화 관광지구. 숙소, 맛집, 기념품까지. 백두산 관문의 중심. 6. 백두산 서파 전망대. 천지를 한눈에. 드라마틱한 풍경. 7. 북파 자연생태박물관. 백두산의 동식물을 한눈에. 8. 노야 폭포. 비밀의 폭포. 현지인 추천 명소. 9. 장백 삼림공원. 삼림욕과 트레킹 명소. 힐링 그 자체. 10. 송강화 온천마을. 여행 끝엔 따끈한 온천으로 피로 회복. 백두산은 자연 그 자체입니다. 이 중 몇 군데 가보셨나요?